네, 안녕하세요. 정다래입니다. 오늘 배우실 영법은 사이드 턴입니다. 예전에 제가 마리텔에서 알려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훨씬 더 세부적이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기본 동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집중해서 유의 깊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슬로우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1번 가지고 온다. 2번 왼쪽, 3번 오른쪽 왼쪽으로, 4번 뻗어주면서 벽차기, 5번 어렵다. <laughs> 어려워. 어려워. 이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자, 1번 두 손 도착. 따닥 안 돼요. 두 손 같이 들어와 주시고, 2번 무릎과 허벅지 가슴 쪽으로 밀착, 약간 대각선으로 들어와 주세요. 자, 세 번째 왼쪽 발 빼주시고 앞으로 나아갈 곳으로 빼주세요. 자, 네 번째 오른쪽 팔을 왼쪽 손이 있는 곳으로 갈 건데 범위를 너무 크게 가져가시면 안 되고 최대한 우리는 가깝게 머리 쪽으로 손을 가지고 오시는 게 포인트예요. 네 번째 가지고 와서 그 다음 벽 차면서, 자, 두 손이 왔을 때 우리가 다리를 가지고 오는 이 시점에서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 거의 배영 출발의 자세죠. 자, 이 자세에서 평영 사이드 턴을 들어가시게 된다면 왼쪽 손을 뻗었을 때 방향이 이쪽으로 가겠죠? 엄청난 유연성을 가지신 분이 아니시라면은 손 방향은 항상 여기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두 손을 가지고 왔을 때 살짝 몸을 틀어서 다리를 틀어서 가지고 오신 다음에 왼쪽 손을 뻗어주시면 일자가 될 거예요.
그래서 턴을 들어가실 때 많은 분들께서 사이드 턴 들어가실 때 몸을 최대한 멀리 하신 다음에 이렇게 나가시는 분이 굉장히 대부분 계신데 우리가 스타트를 할 때도 그렇고 다리를 펴서 스타트를 하진 않잖아요. 구부려서 출발을 해야 멀리 나가기 때문에 턴도 똑같아요. 최대한 몸을 움츠려서 쭉 뻗어주셔야지 멀리 나가니까 최대한 몸을 움츠려주고 범위 없이 최대한 가슴 쪽으로 모아주시는 거, 네, 그 점 기억해주세요. 네, 오늘 사이드 턴을 배워보셨는데요. 생각보다 단계 구간이 많아서 조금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이 모든 거를 다 해내려고 하지 마시고 두 손을 먼저 부착하신 다음에 대각선으로 다리 당겨오시는 거, 그거 먼저 연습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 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턴이라는 거는 잠시 쉬어갔다가 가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잠시 거쳐가는 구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범위 없이 아주 작게 빠르게 나갈 수 있는 이 사이드 턴을 한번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수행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나 좀 잘했어! <laughs>